짜자잔. 제가 아이패드 에어3를 사게 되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3 256GB 스페이스 그레이 와이파이용으로 샀고, 이거는 그에 따라서 산 이제 애플 펜슬 1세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애플 펜슬에 사용할 랩씨 펜촉 보호 하는 거. 그 다음에 이것도 랩시에서 산 skin for apple pencil 해가지고 저는 클래식 4가지 종류를 샀습니다. 맨 밑에 있는 이 노란색 검정색 섞여져 있는 걸로 제가 한번 붙여볼 거고요. 애플 펜슬 케이스는 제가 키보드 달린 걸로 같이 시켰는데 그게 해외 직구라서 2주 정도 걸린다 해서 이게 먼저 왔고, 그래서 제가 그동안 쓸 거 케이스랑 강화 필름을 샀습니다. 아마 내일이나 모레 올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뒤에 선을 따라서 조심스럽게. 제가 아이패드 프로를 왜 안 샀냐면 비싸기도 한데 그 정도 가격이면 맥을 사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그만큼의 기능을 제가 다 안 쓰기 때문이에요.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프로 말고 아이패드 에어를 선택했습니다. 또 하나는 제가 버튼으로 누르는 터치 아이디가 훨씬 더 편했기 때문에 그랬고요. 이번 2020년 하반기에 갤럭시처럼 이렇게 지문 인식으로 그냥 아예 화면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거를 탑재하겠다 말겠다 이런 게 있었는데, 썰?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못 기다려요. 바로 사야 됩니다. 그리고 또 비쌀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야, 열자마자 스페이스 그레이가 나왔습니다. 온통 비닐로 감싸져 있고 되게 얇아요. 여기 위에다 올려야겠어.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한번 볼 건데요. 그냥 충전기 보호 필름? 아, 이거 어디서 뜯어야 돼? 네, 충전기예요. 충전기고, 충전기 잭! 여기 안에는 아이패드 사용 설명서, 애플 스티커가 있습니다. 필요한 거 빼고는 다 집어넣도록 하겠어요. 박스는 필요 없고 이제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뜯어졌다.
아, 뭐 있는 줄 알았는데 원래 있는 구멍이었어. 세상에 이렇게 과감하게 뜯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원래 필름이 기본 필름 같은 게 없네요. 이게 제일 궁금했었는데 기본 필름 같은 게 원래 없었네요. 영롱합니다. 예쁘다. 근데 진짜 스페이스 그레이가 예쁘네요. 아이패드 에어 사용 설명서를 보면 어디 보자. 야, 진짜 너무 간단한데요? 설명서가? 설명서 이거예요. 이거랑 이거 끝! 뭔가 있는 줄 알았네. 진짜 가벼워 근데. 약간 여기가 동그랗게 엣지처럼 말려있어요. 여기 이 면이. 위에 상단에 버튼을 꾹 눌러보겠습니다. 빛이 들어와요. 나 지금 아이폰으로 찍고 있는데 이걸로 연결해야 되는데 이거? 잠깐 끊고 갈 수밖에 없다. 그동안 펜촉을 열어봅시다. 8개가 들어있어요. 어쩌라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와이파이 비번 설정하고 올게요. 와이파이 번호를. 와이파이 연결을 하고 왔습니다. 오, 지문의 가장자리도 스캔하래. 이렇게 아이메시지도 됩니다. 지금 좀 빡치는 게 애플 아이메시지 활성화 실패. 애플 지원팀에 문의하래요. 아, 근데 이게 반복되고 안 사라져. 봐봐요. 요래 요래. 내가 빡치겠니 안 빡치겠니 진짜. 그냥 강제 종료시켰거든요. 계속 반복되길래 잘 안되고. 애플 펜슬부터 먼저 뜯어봅시다 뭐. 얘는 다시 활성화시켜놓고 얘는 다시 켜질 때까지 저희다 냅둬야죠. 애플 펜슬을 개봉시켜봅시다. 짜잔. 애플 펜슬 지금 뜯어놨고 그 다음에 이거 랩씨 스킨 이거 뜯었더니 딱 요렇게 나왔어요. 요거는 스킨이고요. 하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는데 타올로 애플 펜슬 깨끗이 닦습니다. 필름 천천히 옆으로 잡아 벗기세요. 수평이 되게 필름 붙여줍니다. 헤어드라이기. 헤어드라이기로 마지막에 말려주면 굉장히 괜찮다네요. 먼지 묻을 것 같아서 여기 위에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쓸 거는 요거 위에 제품이 아니라 요거 밑에 제품 요거를 사용할 거예요. 저 지금 진지합니다. 이거를 떼어줄 건데 이거 잘 뜯어줘야 되거든요. 이게 끝에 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요거를 안 뜯어지게 잘 띄워줘야 돼요. 이걸 옆으로 이렇게 뜯으면 잘 뜯어져요. 그쵸? 바닥에 살포시 내려놓습니다. 오케이. 돌돌돌 말아주셨어요. 좋아. 마지막 해바라기 단계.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아이패드는 고객 지원해야 된다고 지랄 하고. 이 정도면 잘 붙였지 않습니까? 약간 어긋나긴 했는데 이 정도면 뭐 잘 붙였지, 안 그래요? 그 펜촉. 아, 심장 떨려, 씨. 잠깐만, 다 붙인 게 아니잖아. 여기 꼭지도 붙여야 돼요. 아, 맞다. 꼭지도 레드로. 아, 수평이 아니야. 지금 제가 떼었다 붙였다를 엄청 하고 있거든요. 아, 됐어요. 아, 여러분, 다 붙였어요. 여기 원래 원형 스티커가 4개가 있어요. 그래서 4개를 분배해가지고 깔끔하게 붙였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펜촉. 어떤 색깔이 제일 잘 어울리니? 연필은 꼭지가 검정색 아닌가? 투명도 괜찮은데 솔직히 다른 색깔도 예뻐. 근데 연필심은 검정색이니까 검정색으로 꽂았습니다. 네모? 아, 연결시켜야 된다, 둘이. 아, 깜빡이다. 뒤에 이렇게 뽑았고요. 떴다. 쌍으로 연결 된 거야? 애플 펜슬 연결이 됐네요. 엄청 부드럽네. 와이파이가 왜 또 연결이 안 돼 있는데? 와이파이 비번을 다시 찍어야 되잖아, 내가. 잠시만요. 와, 여러분 방금 대박. 다시 이거 와이파이 비번 알아오려 했는데 아이폰이랑 갑자기 와이파이 공유하시겠습니까? 암호 떠가지고 자동으로 됐어요, 와이파이 연결이. 안녕? 난 또이 도이지. 지워지죠? 예. 이 필기감 너무 좋아. 제가 지금 여기 아이메시지에 느낌표 보이시죠? 아, 이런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련 번호를 찾아가지고 지금 애플 고객지원센터랑 연락을 해보려고 해요. 뭐야, 어쩌라는 거야? 뭘 해야 돼?